여기는 저 취나물 밭입니다. 취나물 밭인데 뭐 많은 듯 하지만은 이 산에서 캐는 취나물 진짜 양 캐보면 얼마 안 됩니다. 여기는 그 전에 그 큰아버지가 관리하시던 밤산이었는데 이제 관리를 안 한 지 10년이 넘었고요. 그냥 여기 취나물 좀 캐먹고 뭐 그런 정도입니다. 그때 씨앗을 뿌리던 이런 더덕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. 이 제피나무, 이 고사리 뭐 등등이 있는데 거의 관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아내가 취나물을 캐고 있는 모습을 담아 봤습니다. 이 야생 취나물인데 참 이 채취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리고 많지도 안 하고. 사랑하는 여보, 수고 많아요. 에이, 답을 좀 해야지.
아, 그냥 내 말 안 들어가게 그냥 해.
<laughs> 아이고 참.
그냥 찍어도.
아, 이 사람은 저 나물 채취하는 사람 저 음성이 안 들어가면 동영상이 되나 안 되지.
뭐 안 돼. 자기 말만 들어가면 돼. 다시 찍어라, 다시.
이게 취나물이 무척 많은 것 같지만은 참 채취하기에는 얼마 안 됩니다. 그리고 그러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. 그런데 확실히 향도 좋고 맛은 있죠. 아우, 저기 각시 붓꽃이 있네요. 각시 붓꽃이었습니다. 이 시골에 농사를 짓다 보면은 참 여성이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시골 아주머니들은 참 고생이 많죠. 그렇게 하면 죽어버려. 자, 여기 한 캐보소. 여기 몇 개 있나, 여러 개.
지금 여기는 취나물이 되게 많은 데고요. 뭐 어쩌다 또 하나씩 있는 곳도 있습니다. 그런데 좀 크고 좋은 거 골라서 캐야 되니까 너무 작다 그런 거나. 예,
지금 찍고 있냐? 아, 찍지 마라, 찍지.
취나물을 캐고 있는 동영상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내 말 안 들어가게.
좋은 거 골라 가지고 캐는 거.
큰 거 캔다 그래.
그래, 큰 거.
야, 큰 거를.
그럼 이 사람은 저 나물로 캐면서 작은 것도 캐, 자잘한 것도 하긴 뭐 초보면은 그런 것도 캐지. 아이고, 수고하세요. 내 저쪽으로, 저쪽 농장.
너무 상업적으로 찍지 마라, 그냥.
어?
상업적으로 찍지 마라.
상업적으로.
그래, 뭐 자꾸 저, 딱 해보니 영수씨 상업적이 돼.
<laughs>
돈부터, 돈 얘기가 나와. 돈 얘기 안 나오게끔 그냥 하면 될 걸, 그지.
아이고, 미안합니다. 나 저쪽 농장으로 갈게요. 수고하세요. 에이, 대답도 안 하네. 또 삐끼나 보다. 갑니다.